고급스러운 품질과 트렌디한 디자인, 딱 떨어지는 핏이 함께 어우러져 SUITFIT, Supreme Trendy Fit interview, 이 최고의 최신의 딱 맞는 인터뷰인 SUITFIT. 안녕하세요, 이인수의 수트핏입니다. 오늘 인터뷰할 사업가는요, 이 최근 에스엔에스에서 여러 화제가 됐던 연어장, 이 떡도리탕 대란의 주인공 임가네 임선준 대표입니다. 자, 먼저 우리 SUITFIT 시청자 여러분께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푸드 브랜드 제조를 돕는 회사 주식회사 임가네의 대표 임선준입니다.
어떤 사업인지 간략히 좀 소개해 주실까요?
저희가 맨 처음에는 전통 음식을 현대인의 입맛에 맞춰서 개량의 제품을 만들어 판매하는 걸로 시작을 했습니다. 지금은 푸드 브랜드를 만들고 싶어하는 분들을 이제 일 대일로 컨설팅을 진행을 해서 브랜드를 이제 런칭해 판매하는 일을 지금은 하고 있고요.
네.
이런 일들을 하면서 개인적인 연구 개발이나 이런 것들을 임가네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.
아, 오늘의 임가네 사업을 본격적으로 좀 시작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시나요?
공부를 배워보려고 이제 서울로 많이 다녔는데 교육 과정을 받으면서 은사님들을 많이 만났어요.
네.
그 은사님들한테 이제 제가 교육을 다 받고 보답을 해야 되는데, 제가 보답할 수 있는 게 저한테 가르쳐 주셨던 배움에 대한 결과물을 드리자 싶어가지고 이제 처음으로 만들었던 게 이제 김부각이라는 제품이었습니다.
음. 아,
근데 이제 이 김부각을 드셨던 분들이 그 당시에는 스무 살이었는데 스무 살짜리 아이가 한식을 갖고 제품을 만들었는데 너무 맛있다.
네.
그 당시에는 이제 그걸 너무 기특하게 봐주신 분들이 많아서 좀 어른분들이 저한테 이제 메시지로 막 구매를 하고 싶다 했고, 이게 이제 좀 시스템화가 되면서 어느 정도 물량이 나오기 시작하고 나서부터 제가 식품업을 좀 건들게 됐죠.
음. 아, 메뉴를 개발하실 때 주로 어디에서 영감을 얻으시는 편인가요?
저 같은 경우에는 우선은 시장 조사를 먼저 하는 편입니다. 시장 조사를 할 때 가장 첫째로 중요한 거는 주변 사람들에 대한 시장 조사거든요. 제 주변의 소비자분들이 됐건 아니면 주변의 지인들한테 우선 테스트를 해요.
네. 어,
뭐 많게는 백 명까지 하고 적게는 한 오십 명에서 삼십 명 정도 진행을 해서 이 피드백 과정 속에서 저희는 아이디어를 좀 많이 얻는 것 같습니다.
음. 대표님께서 좀 생각하시는 맛에 대한 기준이라든가 좀 특별히 고민하시는 부분이 있을까요?
첫째로는 저희 임가네 내부 직원들이 모두가 만족을 해야 됩니다. 그 맛에서 시작을 해서 이제 소비자 테스트를 거치면 이제 피드백이 오잖아요.
네. 그렇죠.
그러면 이제 그걸로 한 번 더 리뉴얼을 진행을 하고, 네, 우리가 맛있게.
일단 우리가 맛있게 먹어야 남들한테 팔 수 있지 않겠냐.
네, 맞습니다.
예.
최종적으로는 거의 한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리뉴얼을 거치면서 소비자들한테 완연하게 판매가 진행이 되고요. 사실상 소비자분들의 피드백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음. 임가네 주력 상품이 뭐 게장, 연어장, 사실 이런 장류는 전통시장이라든가 이미 뭐 타 업체에서 또 많이 선점하고 있는 분야이기도 하잖아요. 임가네가 좀 이 경쟁 세력보다 더 소비자들한테 선택받을 수 있었던 뭐 그런 이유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소비자분들과의 소통이 제일 컸던 것 같습니다. 클레임이 걸리거나 소비자분들이 뭔가 아 이런 거는 좀 이렇게 바뀌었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이 있으면 거의 대부분 좀 수용하려는 편이고, 소비자분들도 저희의 노력을 좀 알아주셔서 여기까지 오지 않았나.
네. 우리 대표님의 좌우명은 어떻게 되시나요?
B 플러스 B는 A라는 게 제 좌우명이고요.
네.
제가 요리를 선택하기 전까지 되게 많은 다양한 일을 했어요. 기자 생활도 했었고 그림도 그리고 시도 써보고 여러 가지를 정말 많이 경험을 했어요.
오.
다 경험을 하면서 정말 어중간해진 거죠. 어떤 출판사 사장님이 저한테 이제 얘기를 해줬던 게 B 플러스 B는 A였어요.
오.
B급 재능 두 개로 만들 수 있는 게 A급 사람이라는 말을 해주셨어요.
네.
제가 요리를 한다고 해서 글을 했던 경험, 그림을 그렸던 경험, 뭐 이런 것들을 다 버리지 않고 다 사용을 했어요.
음.
그림을 했었기 때문에 이제 디자인이나 이런 것도 다 제가 다 했었고, 이런 것들을 이제 전부 다 저 혼자서 다 할 수 있게 된 거죠.
네.
그래서 저는 특출난 거 하나 없는 사람이 특출난 사람들을 따라갈 수는 없는데, 이렇게 저처럼 어중간한 사람들이 이 사람들을 따라가기 위해서 여러 가지 재능을 좀 합치면 따라갈 수 있다라는 개념의 B 플러스 B는 A, 그게 제 가치관이에요.
네. 네. 어, 마지막으로 이제 앞으로의 계획이 어떻게 되시는지 좀 간략히 좀 소개해 주시죠.
그냥 푸드 브랜드들 만들고 싶어하는 사람과 저희가 콜라보를 해서 좋은 브랜드 많이 만들고, 제가 음식으로 성공을 하고 싶은 거, 아, 이 제품 내가 만들었다라고 딱 말할 수 있는 그런, 네, 그런 거를 좀 앞으로도 계속 만들어서 제품의 아버지 같은 개념으로 그런 게 되는 게 목적이 아닌가 싶습니다.
네. 아, 진정한 브랜드와. 네. 네. 그러니까 사업들이 많지만 좀 요리에 좀 더 집중하고 싶다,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.
네,
이 뜨거운 열정으로 더 좋은 음식들 많이 만들으셔가지고 앞으로 좋은 음식들 많이도 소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지금까지 임가네 임선준 대표님이었습니다. 대표님 인터뷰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최고의 최신의 딱 맞는 인터뷰 이인수의 수트핏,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다시 뵙겠습니다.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